한 달 늦게 시작했는데 삼성이 일본보다 먼저 완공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사가 아니었습니다. 한일전이자 아시아 기술력의 정면 승부였죠. 1990년대 말 말레이시아에 세워진 페트로나스 트윈타워, 세계 최고층 건물을 삼성과 일본 하자마가 각기 한 동씩 맡았습니다. 일본은 한 달 먼저 시작했고 고층 건설 경험도 풍부했죠. 삼성은 경험 제로, 하지만 기술력 하나로 반전을 준비합니다. 지상에서 조립 후 고공에 올리는 신공법, 동시 공정 진행 등 당시로선 파격적인 방식들을 적용했고, 일본은 부실 시공 아니냐고 했지만 결과는 반대. 품질, 속도 모두에서 삼성 완승. 결정적 승부는 800톤 스카이 브릿지, 세계 최초의 시도. 정밀 크레인 플러스 고강도 자재 이꼬르 성공. 결과는 삼성이 일본보다 일주일 먼저 완공. 그리고 세계가 말했습니다. 한국 기술 무시하면 안 된다. 이 승부는 단순한 공사가 아니라 K 기술이 세계로 나아가는 신호탄이었습니다.